혹한의 겨울, 눈 속에서 신비롭게 꽃을 피우는 식물, 추울한, 난초란, 나는 한란입니다. 예로부터 난초는 기운이 맑고 향기로우며 난초의 진액은 피부를 윤택하게 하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innisfree는 혹한에서도 향기로운 꽃을 피우는 제주 한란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긴 시간 동안 정성을 다했습니다. 꽃이 지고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씨앗을 배양해 10개월을 숙성시킵니다. 배양액을 유리병에 넣어 세심하게 보살피며 8개월을 기다리면 한란이 싹을 틔우고 1년 정도 자란 한란 모종을 화분으로 옮겨 4년간을 땀으로 기르면 유효 성분이 가득한 원료로서의 한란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란 한란을 뿌리부터 줄기, 꽃까지 정성스레 다려내면 항산화 성분이 응축된 innisfree 제주 한란의 원료가 되는 것입니다. 눈 속에 피어나는 놀라운 생명력으로 나이들 틈 없이 매끄럽고 윤기나는 피부로 가꿔줄 제주 한란 인리치드 크림을 경험해보세요. innisfree.